네, 외지인들이 버스를 동원해서 오일팔 민주화 운동의 본고장인 광주에서 비상계엄 옹호 집회를 한 것은 광주의 비극을 조롱하고 민주화 정신을 모독한 행위입니다. 아무리 표현과 집회 결사의 자유가 헌법상 보장된다고 하지만 이는 도를 넘은 공격적이고 매우 폭력적인 사건입니다. 어, 이것은 저는 어, 뭐 국힘이 이걸 옹호하고 있는 국힘에 대해서는 어, 역사와 헌법 정신을 훼손하는 것인데 그 이전에 이미 이것은 인간성의 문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clears throat> 이십 대 남성이 탄핵 반, 이십 대 삼십, 이공삼공 남성이 탄핵 반대 여론을 주도하고 있다. 이런 얼-, 보수 언론의 보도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윤석열은 이공삼공 세대가 자신을 지지하고 있다는 발언을 수차례 한 바가 있는데요. 한국갤럽이 공개한 월간 통합자료 이천이십오 년 일월의 연령 성교차 데이터를 살펴봤습니다. 이십 대 남성의 탄핵 찬성 반대 비율은 어, 찬성 오십삼, 반대 삼십오로 찬성 비율이 훨씬 더 높았고요. 삼십 대는 찬성 이십육, 삼십 대 남성은 찬성, 아, 육십이, 탄핵 반대가 삼십일에 불과했습니다. <clears throat> 흥미로운 것은 탄핵에 국한하면 이공삼공 남성의 여론이 전체 여론과 가장 근접하다는 점입니다. 또한 최근 모 언론사가 한국리서치와 이천이십오 년 유권자 인식 여론, 여론조사를 한 것에 의하면 이공삼공 남성의 육십오 퍼센트, 육십칠 퍼센트가 서부지법 폭력 사태를 법치주의에 대한 부정으로 보고 용납 불가하다라고 답을 했다고 합니다. 이십 대 남성은 이천십칠 년에는 어, 새, 새누리당 심판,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와 이십 년 총선에서는 민주당의 압승을 지원을 했습니다. 어, 그러다가 이천이십이 년 대선에서, 어, 윤석열을 다소 지지한 경향이 있었습니다만 이천이십사 년 총선에서는 윤석열 심판을 또 선택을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보면 이공삼공 남성의 경향은 탄핵 반대 여론을 주도하는 극우가 아니라 매우 냉정한, 어, 꼼꼼히 따지는 스윙보터에 가깝다, 이렇게 보입니다. 더 이상 국민의힘이나 윤석열 측에서는 이런 이공삼공 남성에 대해서 이들을 폄하하고 이들이 마치 비상계엄을 옹호한다든가 아니면 탄핵에 반대한다든가 이런 식의, 어, 물지각한 생각을 갖고 있다, 이런 식으로 이들을, 어, 폄하하는, 어, 이런 발언을 삼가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이공삼공 남성들에 대한, 어, 심각한 폄훼라고 생각합니다.